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무려 16만 평이 넘는 험한 산을 사가지고 산속에다가 꽃밭 천국으로 만들어버린 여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한 15년 가량 어머니가 이곳을 그냥 계속적으로 아무 마스터 플랜 없이 계속 이렇게 목적 없이 그냥 계속 아름답게 꾸미는 데만 이렇게 15년 공을 들이시고 4년 동안 지금 제가 이제 거기 운영에 투입됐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총
아니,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지금 올해로 81살. 네.
와, 그럼 60 넘어서 가꾸셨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60, 그때 그 당시가 어머니가 지금 80이니까 65세 그 즈음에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이 규모 한 몇 평 정도 됩니까?
지금 여기가 16만 평 정도, 이게 규모는 16만 평인데, 저 위쪽으로는 트레킹 길로 이제 꼭대기까지 트레킹 길로 이어져 있고, 저희가 정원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잘 가꾸어진 것까지 이제는 아마 한 5만 평 이상 될 거예요.
예. 예. 여기 직원은 몇 분 근무를 하세요?
저희들이 시즌에는 외부 인력들이 많이 투입이 되고, 상시 직원은 저희들이 기본 한 4-5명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이 넓은 데를 그렇게 해서 가꾸신다고요?
제가 다 합니다. <laughs> 아니, 꼭 그런 건 아니고, 각자 또 인력이 많이 필요하면 그때그때 이렇게 사람들을 불러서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계속 우리가 겨울에는 또 저희가 문을 닫고 휴장을 하니까, 예.
아, 겨울에는 안 하시는구나. 근데 이 길이 너무 이쁘네, 이 길요.
여기 너무 멋있죠. 여기는 약간 유럽, 제가 꼭 이쪽으로 손님을 안내를 하는데 손님들이 잘 모르세요.
예. 예.
여기 제가 그래서 항상 큰 길로 다니지 말고 작은 길로 다니라 하는 게, 말씀드리는 게 구석구석 이쁜 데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젊은 분들은 사진을 딱 찍어 와가지고 여기가 어디예요?
예.
어디에 가면 여기를 볼 수 있어요? 라고 <laughs> 이렇게 물어보세요.
정원은 어머니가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따님이 이렇게 또 가꾸시고 하면은 힘들고 그런 부분 없어요?
네. 왜 웃겠어? 맨날 어머니한테 혼나요. <laughs> 못한다고.
혼난다고요?
네. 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굉장히 뭐, 이게 어머니가 보는 시각이랑 제가 보는 시각이랑 아직 너무 차이가 있으니까.
숲속에 여러 갈래 길이 보이는데 이곳도 진짜 이쁩니다. 무슨 그림 화보 같아요. 상쾌한 바람도 너무 좋고 여성 혼자서 65세 때부터 이 산에서 정원 가꾸기를 했다고 하니까 진짜 놀랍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정원 사이길을 걷다 보니까 길마다 다 특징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현재 걷고 있는 이 길은 꼭 무슨 또 미로 속에 들어와 가지고 숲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길입니다. 산속 정원이라도 중간에 쉼터가 많이 보이거든요. 이곳은 뭐 잔디 광장으로 보입니다. 이 중간중간에 이런 쉼터 의자도 많이 보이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여러 군데 설치되어 있거든요. 뭐 꽃도 구경하시고 지금은 수국철이니까 수국 만개는 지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볼거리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저 앞에는 돌처럼 벽을 쌓아가 높이 올려놨네요. 작은 연못처럼 보입니다. 규모가 생각보다 상당히 커요. 볼거리도 계속 지금 이곳저곳 보이거든요. 이 돌을 쌓아 올려 가지고 계단처럼 만들고 앞에 이렇게 그 나무 데크로 만든 곳이 있는데 여기가 야외 공연장입니다. 1년에 2번 정도 야외 이곳에서 공연을 한다고 하네요. 실내에서 뭐 음악 듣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런 곳에서 야외 공연하는 음악 소리 듣는 것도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탁 트인 풍경만 봐도 그 초록에 이런 맑은 공기만 마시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절로 이렇게 마음이 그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정원인 것 같아요.
공연장 옆으로 오니까 위로 올라가는 돌계단이 보이는데 여기도 느낌이 상당히 괜찮네요. 무슨 성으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들고 양 옆으로 이렇게 나무들이 쭉 있으니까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아마 여기 사진 찍으면 사진이 엄청 잘 나올 것 같은데요. 날씨가 오늘 무더운 편인데 이 산속에 들어와서 그런지 바람도 잘 불어주고 생각보다 괜찮네요. 아, 밑으로 내려다보는 경치 이것도 괜찮지요. 이 돌 쌓아놓은 것도 보니까 이 기가 막히게 잘 쌓아놨습니다. 돌도 전부 모양이 제각각이고 다 다른데 그거를 전부 사이사이에 모양에 맞춰가 낀가 가지고 계단을 만들었네요. 어디서 물소리가 나네요. 아, 여기 폭포 있네요. 아, 예쁘다. 연못 중간에 애기가 이제 항아리 밑으로 이제 물 흐르는 그런 조형물도 보이고, 저렇게 물이 흐르고 내리고 있고 하니까 시원합니다. 이런 것도 잘 만들어 놨네. 앞에 보이는 건물이 교회 건물입니다. 이곳을 만든 어머님이 저는 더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원래는 여기를 그 부지를 구입할 때 교회 수련원으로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곳을 정원으로 가꾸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정원 계획을 세우고 만든 게 아닌데도 이 정도로 아름답게 꾸며 놓았다는 게 정말로 저는 그 현장에 와서 돌아보니까 너무 훌륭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정원을 2시간 가까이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걸어가고 있거든요. 땀도 좀 나고 근데 운동도 되고 좋잖아요.
가끔 이제 바람도 불어주고, 이 바람 속에 이제 여러 가지 향기가, 그 꽃향기가 퍼져가 오는데 무슨 향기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섞여 가지고. 중요한 거는 아주 기분 좋은 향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산속 정원이 크다 보니까 어디를 돌아봐도 너무 좋아요. 울긋불긋하게 이 수국들이 환하게 다 피어 있고, 이 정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 정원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개인 영리 사업보다는 공익적인 사업에 가깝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이 정원에는 돈이 많이 들어가는 반면에 수익이 원체 약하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 공익적인 사업에 가깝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결코 돈 보고는 이 정원 사업을 해갖고 큰 수익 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 그런 말에 공감이 되거든요. 아, 나는 여기 무슨 카페인 줄 알았디. 산속 책방이네요. 이런 것도 괜찮네. 요새 직장 다니는 도시인들은 얼마나 참 바쁩니까? 저도 뭐 당장 1년에 책 몇 권, 한두 권, 아, 원래는 한 서너 권 읽었네요. 그 정도로 책 읽을 시간이 없잖아요. 이 산속에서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책 한 권 읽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책 읽는 사람은 아무도 안 보이노. 의자가 산속에 곳곳에 다 마련이 돼 있어서 뭐 쉬고 이런 거는 진짜 그 불편함 없이 갖춰놨네요. 오, 이 분수대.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 아따, 시원하다. 어제까지 비가 그렇게 쏟아지고 하더니만 오늘은 또 엄청 지금 날이 꿉꿉하거든요. 이 분수대에서 물 쏟아지는 거 봐도 상쾌합니다.
아직 다 돌아본 건 아닌데 여기가 이제 입장료가 인당 10,000원이거든요. 결코 저는 돈 10,000원 물론 작은 건 아닌데 아깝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 정도로 너무 뭔가 마음이 진짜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돌계단 따라서 쭉 내려오니까 분수대 정원이 또 보이네요. 아따, 시원하게 내뿜네. 벌써 연못 정원을 봤는 게 제가 3개를 봤나? 정말 이 산속에다가 공들인 흔적이 보입니다. 이런 분재도 갖다 놔놓고, 이 스트레스 받고 하면은 뭐 스트레스 푸는 방법으로 술도 마시고 등산도 다니고 그런데 이런 걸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이곳에 정원 꼭 이곳 아니더라도 정원 같은 데 가갖고 좋은 꽃도 보고 이 산보도 하고 얼마나 좋겠어요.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여기는 평수가 규모가 넓어서 찬찬히 돌아보고 하려면은 좋게 한 2시간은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물가에 이게 산딸나무인가? 확실히 모르겠네. 이 물가하고 이 나무하고 쭉 늘어지니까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사이사이에 이것도 조형물도 보이고, 역시 이 예쁜 꽃 혼자 있는 것보다 꽃에는 또 나비가 이렇게 앉아줘야 분위기가 딱 맞지요. 저 앞쪽으로는 또 폭포, 이 그 돌을 쌓아 가지고 폭포가 흐르도록 만들어 놨네요. 여러 가지 이제 골동품도 갖다 놨습니다. 맷돌도 보이고 정성이 안 들어갔는 게 없네요, 진짜. 나중에 여기 오실 때 생수 한 병 꼭 들고 오시기 바랍니다. 면적이 넓어 가지고 돌아다니면은 목마르거든요. 따로 식수 시설이 없기 때문에 생수가 있어야 다니시기가 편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